이 문장들을 반복적으로 읽거나 들으면서 깊이있게 숨을 쉬고 몸과 마음을 완전히 이완시키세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다. 나는 매일 성장하고 발전한다. 나는 남들의 인정을 받을 만한 사람이다. 내 안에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다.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자기 결정권을 가진 사람이다. 나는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충분하다. 나는 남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친다. 나는 항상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 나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사랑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기쁨과 행복을 느끼며 산다. 나는 성공을 위해 필요한 자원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명확한 목표와 꿈을 갖고 있다. 나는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다. 나는 인내와 끈기를 갖추고 있다. 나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산다. 나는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 문장들을 자주 되새기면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